낫지.
강의를 들어도 그때는 아는 것 같은데 뭐 내가 풀으려면 암기를 해야 되니까.
그래 이게 뭐냐 그 출고를 해보면은 어마어마한 다 와, 사람들. 전국 학교에서 다 모여.
그쪽으로
대기 고려가 아니에요?
저희 때 이제
네.
책을 한참 해봐도 책도 없고.
아니, 먹고
일부 그쪽에서 하시면
응.
이제 하나 먹고 더 먹으려고.
그래가지고 실기는
그쪽에서 하시면
약 없어갖고.
어떻게 대세가 나온지는 이제 되고 실기를 하려니 어떻게 나오는지 <laughs> 구경해 본 적이 없으니.
아니, 이런 쪽에서는 안 했는데, 좀 사람들 그러니까.
음.
근데 인터넷 딱 치니까 그때 당시에 종일 출판사 지금은 만들는데 20년 만에 책을 개정했는 게 그때 나온 거예요.
아,
그걸 얼른 샀죠. 그것도 구조물공학만. 근데 풀다 보니까 아까 이거 대표님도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풀다 보니까 답이 한 20개 정도 틀리더라고.
음,
이제 이론은 몰라도 계산을 해보면 이제 제가 할 수 있으니까.
그렇죠.
그래서 출판사에 알려줄까 말까 하다가 이제 감은 잡았죠. 아, 이 사람들이 이제 업데이트 안 하고 그냥 하다 보니까. 이제 제 책에다 책을 표시 다 해놨어.
그럼 앞으로 연말처럼 계속 온다는.
이게 정답이 아니다.
아니, 이게 경력증에 시공, 설계, 강의 세 가지가 있어요.
이제 내 말의 확신이죠. <laughs> 남아야. 그래서 아, 이분 뭔가 실수를 했구나.
경력 해름지가 그래요.
그러고 이제 보니까 다 편집하다 보니까 이것도 다 편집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.
신입에도 시공, 설계, 강의, 전기협회도 시공, 설계, 강의.
PC로.
그렇죠.
그 분야가 세 종류가 있어요.
하다 보니까 이제 아, 이래 좀 잘못 편집됐구나.
근데 유진고도는 시공 쪽 100% 이게
뭐 이런 것도 느껴지고.
네, 그런 것도 있겠죠.
꽤 좀 있긴 있더라고, 이게.
되는데,
응시생이 많으면 누가 알려주기라고 할 건데 워낙에 적으니까 얘기도 안 해주고 막 이랬던 것 같아요.
코레일테크가 저기 뭐야, 그 코레일 그 뭐야, 그 영역을 제일 많이 받아갖고 있어요.
저도 그래가 출판사에 알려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넘어섰는데
어? 저희가 없는데 인터넷에 그랬어도 반연도 문제 해갖고 돌아다니는 게
코레일의 제일 큰 자회사가 코레일테크예요. 제일 많이 막 받아가는
다 똑같을걸요.
네, 한 15년도 정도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있더라고요.
그 회사는 뽑는 걸 보면은 여러 가지를 뽑아.
그래서 취합을 해놨어요. 저는 딱 취합을 해놨는데 나중에 오기 전에 한번 또 풀어보고.
저 실기실 때도 그걸로 책이 없으니까
기관제를 뽑기도 하고 공호직을 뽑기도 하고 뭐
어,
다 필기 걸 그냥 역으로.
일용직을 뽑기도 하고 막 그래요.
근데 필기에 거도 결국에는 필기에 있던 것들이 실기에도 뭐 동일하게 나오는 것도 어느 정도는
그래서 그 회사가 뽑을 때 뭐야 면접에 들어가게 되는데
네, 그렇게
있더라고요.
시공이나 이런 데 보면은 일용직으로 저기 공무직이나 뽑을 적에 보면 60 이하를 뽑더라고요.
사람은 할 수 없지만. 여보세요?
60 이하.
어, 음.
작년에 69등이나 들어갔나? 최고가? 아, 올해가?
그래, 지금 공고가 이제 코레일 정책 게시판에 이렇게 나오는 겁니까?
네?
코레일 정책 게시판에 이런 데 나오는 겁니까?
홈페이지 들어가면
홈페이지.
홈페이지에.
예.
제가 공부 4개 돼 있어요.
예.
예.
그 왜냐하면 투명성 때문에 경쟁경쟁
예.
이번 연말에
위치라는
공고를 안 내면은 걸려요.
이제 용역 정리되는 데가
인원이 한 100명은 안 돼도 60, 70명 나올 것 같은데.
6, 70명 동해선에서 많죠.
거기만 해도 몇 명이나. 전기 통신신호.
통신, 예, 전부 싹 다 하니까. 북면만 뭐 아까 뭐 그것처럼 살짝 저 강원 본부만 좀
그럼 거기 관장님 나가
강원본부도,
그나마.
계신 거예요?
형, 지금 하던 데다가 1년만 더
그러면,
전기
해달라 해가지고 거기서 일하고 있습니다. 아니, 저 시설관리.
울진에 있는 게 뭐더라?
아파트.
두 개던데?
아,
울진요? 영덕 말고요.
예.
아, 아파트에 근무,
강원본부가 울진에 있는 게 있고,
예, 예, 예.
자리 비워놨다고 1년만 채워달라고 그래가지고.
저기는 통신은 삼척에 있거든. 그런 데는 수입하는 거다. 그럼 동해는 그 가까우니까
음,
그 아파트는 저기 막,
발령내면 가는 거고, <laughs> 먼 데는 못 가고 그러니까.
처리하잖아요. 그러면 하루 근무하고 하루 쉬고.
예, 예. 맞습니다. 경일제.
한 군데 뭐, 10명 잡으면, 10명 안 되냐.
저일제.
10명을 잡으면 전기, 통신, 신호,
아니면
여덟, 보통 7명 정도.
변전. 아니, 변전만 제일 내고 나머지는 한 10명 되는
세대수가 적은가요?
아,
거예요.
전세대죠, 이제.
맞다. 저쪽하고는
병전이 14명,
하던 게
예, 밖에 나가야 되니까. 아, 맞네.
12명이요.
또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밖에
그러네.
그러니까 두 명이서 근무하겠네요, 그러면.
아니면,
네 명입니다, 저희.
안전관리자 있는 거예요?
서에서는 양쪽이었죠.
예,
아,
아, 전기안전관리자?
예.
얘는 중남본부 하나, 서부본부 하나.
근데 뭐 또 얘기 듣기로는 그 전기안전관리자는 뭐
맞네요.
저기 한
들어가도
60, 70명 되겠네.
전원은 막 다른 것만 시키고 한다고 그러더라고.
그리고 또, 아니야, 100명, 한
마음은 압니다.
예,
150명 되겠다. 여기
말씀 하시다.
서해선.
중부내륙 있거든, 또.
예, 내가 누가 그러더라고.
뭐해,
내가 뭐 안전관리자로 들어왔지 내가 뭐 이제 출근한다 뭐 이거 하다 들어왔냐 뭐
중부내륙 변전 빼고는 다 내린데.
이번에 그 대전에서부터
그런다고 하더라고.
진짜 됩니다.
청주공항까지 CTX인가?
그게. 저도 되고 나서, 와, 내 사업으로 내가 나더니 정말
그 방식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이게 뭐,
예, 맞아.
많다.
기존
내가 그 얘기를 들었어요.
철도, 대전에서부터 세종에서 청주까지는,
그래서 저번에 사업하면 나중에 빌딩 관리소만 하면 되죠.
예, 그렇게 하기로 하는데,
천안까지, 부천까지는 철도가 없는데,
왜 그러냐면은
그것보다,
대전 가는 그것밖에 없는데,
전기안전관리라고 하면은 아파트 전기가 뭐 매일매일 그렇게 뭐 걷어낼 것도 없고
어디 거요?
대전 정부청사에서 세종청사 거쳐갖고, 구청 거쳐갖고, 청주에서 청주공항까지
실제 생기는 게 아니잖아, 그게. 근데 사람을 뽑아놨는데, 법에 의해서 사람을 뽑아놨는데, 나머지 안 채워놓고 월급 줄 수는 없는 거 아니야.
예, 계획 잡은 거, 계획.
CTX 라인 뭐 했던데,
그러니까 자꾸 이제 엄은 이제 딴 거 시키는 거야, 이제.
불 빼고,
예.
계획 잡은 거, 계획.
아, 계획? 그럼 철도로 다시 까는 거예요, 그러면?
그리고 저기 이제, 신생아파트가 제가 해놔가지고,
그렇죠. 아, 하종합편하고, 청주는 시내로 들어오라고.
그쪽에 유비쿼터스도 있고, 그 뭡니까, 자동화,
음.
청주는 시내로 들어오고, 나머지는 기존선 이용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아파트 시설 자동화, 그거 많이 해놨는데, 제가 거기 있으면서 그 작업을 거의 다 해버리더라고요.
그럼 부천하고 청주는 충북선 그거 이용하고,
그러니까 제가 자리를 비워보니까 그거
그렇죠.
아, 그 대전에서
하는 사람이 없는 거야.
음.
청사에서 세종까지 가는 철도 라인을 어떻게 한다는 건지 이해를 못했어요.
제가 인수인계를 해주려고 매뉴얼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인수인계 넘겨줬는데도 못하죠.
가려면 아니, 근데 그런 거 갖고서 또 발끈 올린 사람이 있더라고요.
원래 여기가 1호선하고 연결해가지고,
예.
전기 1호선 반수에서 돼가지고,
근데 올린 줄 알아요.
네.
대용을 해가지고,
아, 그럼 말을 하고 오는 거지.
예, 그래서 말을 하고 나오고
도청으로 연결하게 돼 있거든.
예, 예.
음,
그 라인을 이제 고속화 시켜가지고, 더 빠르게 보내려면.
나보다 말은 그때에서 1년만 더 해달라고 인수인계 됐어요. 그때까지 1년만 더 해달라고.
그 대신에 평균은 시내로 들어와라.
그래서 신호협회 교육 끝나자마자 연락해가지고
그러니까 도시철도 1호선 라인을 이용해서
끝난 게 아니라,
응.
20만 원 더 받고 더 받고
화정역에서부터 화정포사까지 쭉 다 이렇게 빠지는 거로.
이번에 보니까 60명 모집인데 8명밖에 안 모집니까 안 온 거야.
그렇지.
나 그래서 이제 말
그래, 교육이 취소됐어.
기존에 있는 라인에다 5호선 가려면은
예, 인원이 안 모인 거야. 올해 많이들 안 모이더라고. 저기 뭐야, 그 전반기에도 한 개인가 두 개인가 또 개강되고 됐어.
중간에 대피선을 만들어야 돼.
그리고 요번에 마지막인데 이것도 개강됐더라고.
그 9호선 모양으로 직통 라인이 따로 있고 일반 라인이 따로 있고 이렇게.
보니까 들어가서 보니까 60명 모집에 20, 아니, 8명밖에 안 온
아, 그렇게?
그건 이제 어떻게 설계를 어떻게 하냐에
거야. 그럼 교육이 안
근무
따라 달라.
되지.
때문에 좀 일찍 대표님 저 근무 때문에 좀
최하 한 30명은 와야 되는데.
예,
일찍
60명인데 한 반은 와야 되거든요.
예.
10월 20일에서.
예, 요번에 마지막 기수인가 그러면 취소됐다 이거.
네.
음.
아, 그래서 1호선과 이용하는 거구나.
마지막도 그리고 저기 뭐야, 그 취소가 돼버렸어.
이게 설계를 안 해봐가지고 정확하게
조심히 들어가십시오.
인원이
배우는 기본이 그래.
예, 다음에 뵙겠습니다.
예, 다음에 뵙겠습니다.
예.
예.
내가 10월 달에 갔다 왔는데, 그때
다음에 뵙겠습니다. 근무 때문에 좀 일찍.
네. 네.
10월 달에 갔다 왔는데, 그때 보니까 한 30명 되던데.
아, 어떨 때는요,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잘려요. 너무 많아.
올해 상반기에는 그랬어요.
예, 예, 예,
일부. 뒤로 그래가지고 이번, 예를 들어 3월 달에는 꽉 차가지고, 그 다음 4월 달 걸로 갖다가 뭐 신청하고, 그 왜 그러냐면 올해가 그 3년마다 한 번씩 바뀌는 그 도래하는 교육이에요.
예.
그래서 그것 때문이 아니고, 정기교육이라고 2주짜리 교육받는 것도 있거든요.
간 사람 많아가지고 남은 사람 다 없어가지고
아예 안전교육 없고 안전관리자 교육 기술.
아니, 그거 말고 그냥 정기 보수교육이라고
아,
아, 맞아요.
그, 그 미리 하려고 하면은 법정 의무교육이에요.
벌써 7명 가고.
일주일간 가서 받는 거.
맞아요.
예.
응.
그 전기철도에서 하는 거 신호협회.
그거는 뭐, 아니, 그건 신호도 있고, 전기철도도 다
아,
만약에 시간이
있어요.
그것마다 다 있어요.
남아가지고요.
궤도협회도 있고,
혹시나 비어가지고
예, 예.
아, 그런 게 있구나.
다 있습니다.
저기 변전 진학
예.
저것도 있어요.
만기에요.
철도공영 안전관리법도 받아야 되니까 3년마다 한 번씩 일주일간.
혹시 이제 텀이 생기면 교육기간이 맞으면 대표님 보시기에 제가 지금
다 있어요.
일단은 기본적으로 다 받아야 돼.
감리 교육을 받는 게 나을까요?
예.
아니면 신호 3주짜리 교육을 받는 게 나을까요?
처음에 진입하는데 이게 초과정이갖고 3주짜리 그거 받아야 되고, 그리고 나면은
어느 게 더 유리할까요?
지금 신호할 때만 하지 말고.
받고 나서 3년마다 한 번씩 2주짜리 정기
그냥 쭉 전차선으로
전기를 하는 게
보수교육이라고 있어요.
그냥 한쪽으로.
전차선도 전기이기 때문에 쉬워요, 어쩌면은.
그게 딱 도래하는 게 올해예요. 그 이제
근데
그냥 약간 구조물 쪽인 게 조금 어렵지만 나머지 뭐 전압이라든가 뭐 이런 거는 다 일반 전기하고 똑같거든.
이축이나 어디 이런 데 들어가려고 하면은 3년 전에 교육 받았다는 사람도 또 3주짜리 교육을 또 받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
전기를 해야지. 이거 하다 신호 하다 자꾸 집어넣으면 왔다 갔다 되는 거지.
뭐 학교 가보면은
왔다리 갔다리 할 생각은 없는데 아까
그런 거 아니야.
예.
2주짜리만 받으면 되는 줄 알았더니 내가 3년 전에
얘기했듯이 이게
아니, 내가
받았는데 왜 또 받아야 되냐고
무한정 제자리가 나오는 게 아닌가.
전기철도 안전관리자 그거 해놨고,
그랬더니 회장님 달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
그건 갖고 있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이거 하고,
가서 또 받았어요. 3주짜리.
음, 하여튼,
계속 딱 내려가고 계시네.
예. 그 올해만도 벌써
이제 요 안에서 이제 뭐 한번 할 수 있도록 한번 찾아봐야지 뭐.
교육만 받고 말았는데 교육을 갖다 세 번이나 받았어요. 전기기술협회 가서 이틀인가 3일 받고 신호기술협회에서 이틀 받고
그게 황영우 사장 그 양반이 조금 떨어지긴 떨어져, 업무가.
10월 달에 가서 또 3개월
그 양반이 좀 또릿또릿했으면은 저기 철도공사에서 일을 많이 받을 수 있는데,
너무 빠따 시간 남네.
그래도 뭐 회사에서 갔다 오라고.
그 양반 나랑 동갑이거든. 그래가지고,
회사에서 가라고 보내주는 거지.
예?
근무, 동갑이야,
그럽니까?
얼른 가면 돼.
근무할 때, 예.
대표님하고요?
그 갑작 모임을 했거든.
돈은 해야 돼.
나는 대표님이 좀 더 연배라고 생각했는데 동갑이십니까?
자기로 가는 사람은 자기 돈 내야 될 거 아니야.
나랑 동갑이야.
예.
그게 얼른 가야지.
근데 그 사람이 이제, 어디 돈이 좀 많아. 돈이 많으니까, 퇴직하고 할 게 없으니까 이제, 전기공사하고 차려가지고 한 거야.
경제 빨리 소속이 돼.
돈을 맨날 까먹고 있는 거야. 이번에 벌었는 게 그 변전소 거밖에 안 못 벌었을 거야.
보니까는
변전소는 벌죠.
음.
대전이나 대구나 뭐 광주나 이런 데 회사들이 좀 있는 모양이더라고.
그 누구냐, 그 기술사 친구.
잘 찾아봐야지. 시공회사나 이런 게 있는 모양이더라고.
예.
대전,
정 소장,
그 사람도,
대구, 서울은
정찬표.
어느 정도, 걔도
많을 것도 없고,
예.
내한테 처음에 상담이 왔는 거를.
부산, 광주 이런 데 있는 모양이더라고.
내가 여기 취업시키려니까요. 건축 전기는 절대 별로 써먹을 데가 없어.
왜냐면은
그런데 그 친구가 감독도 안 하고 이래놓으니까
회사들 만나고 그러니까 나만 바빠서
그러니까 그런 게,
실적이 없으니까 어디 갈
하다 보면은,
그 실적이 없더라고.
데가 없는 거야.
그러니까 기술사인데도 불구하고 그게 없더라고.
그래서 일반 철도에 특급하고 내가 그냥 이
나도 물어보니까.
아, 예.
정도는 채용하겠다는 업체가 있어 그랬는데, 그 미국 여행 갔다 오고 이러더니,
아, 이 오신 분들 때문에
예,
뭐, 나중에 보니까 황영구가 자기가 전기철도 하나 데리고 있다 그래.
저 다 대표님하고 차 가지고 오신 분들이 있어가지고.
아니, 건축전기 하나 데리고 있더라.
나가는 좀 이따 별로 나중에 들어가서 가야 돼, 나도.
그 누구냐? 이렇게 그 얘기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, 아이고, 예.
먼저 가겠습니다. 예.
나중에 연락합시다.
예, 조심히 가십시오.
예.
예.
나는 뭐,
그래 보니까 그 친구들하고 얼마 주고
저는 기차 타고 와가지고. <laughs>
아,
내가 뭐 7천 얼마
부산에 부산.
부산이니까 부산까지 안방이네.
줬다 그러더라고. 야, 이 당신 미쳤다. 내가.
부산이에요?
바로 옆에. 예.
거기는 중급이면 되는 거야.
저 앞에
야, 중급이 아니지, 소급이면 되지.
부산이야 뭐 여기서 2시간도 안 걸리니까 또
난 4,500만 원 줬는데, 그 소장을.
부산 어디 사세요? 수영에?
<laughs>
<laughs> 그 뭐 하라고 그
수영동이요?
내가 어릴 적에 부산,
중급에.
수영동.
그것도
수영동?
예, 광안리.
부산 간만에 있었거든.
또 웃기는 게 뭐냐면, 오기가 생겨서 그랬어, 오기가. 자기랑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, 사장들이 얘기하대.
그러면 또 지하철 타고 다 서면 되나?
사장들이 누구는 뭐 기술사 있다, 누구는 기술사 있다, 이렇게. 진짜 기술사 한 명 데리고 오고
41번 있으니까 버스 타고 그냥 바로
아, 버스가 바로 부산역에서.
싶어가지고 불렀다는 거야.
예.
아이고, 그거 의미가 없지, 뭐.
지하철 타고 내렸다 올라갔다 하기가 힘들다.
그럼 이제 서면에서 또 갈아타야 되는데, 2호선.
네, 맞아요.
갈아타는 것도
근데 다 같이 근무했던 친구들이에요, 그게.
그러니까 다, 예.
김경훈 씨인가, 그 누구나.
김경훈 씨 계시고, 장강진 씨.
장강진이도 있고, 장강진도 약간 조금 그렇지, 그건, 예.
수영도 뭐 옛날에 비하면 뭐 엄청나게 변했더라고.
예, 어쨌든 뭐 지금 저하고 같은 조거든요.
예,
장강진 씨가. 그거 있고.
그냥 뭐 부산뿐만 아니고 뭐 전국이 뭐 전부 다 조금 변하니까.
그 다음에 저 테크에 저 누구야. 그 정모, 아이고.
수영이면 뭐 밀락동 가까운 데인데?
예.
밀양입니다.
예.
<laughs> 폐쇄로 갔다.
예, 맞아요.
이거 같이
광안대교 반대로.
집에서 회색 다 걸어서 갑니다. 나오니까
대부분 다 이쪽에 계시던 분이에요. 저 혼자서 외부에서 들어온 사람이고.
그리고 금방 빠져버리네.
뭐,
해명도 거기 몇 번 가봤는데.
아,
아니, 옛날에는 자갈치 시장 가더만 글로 많이 가더래.
그렇죠. 많이 바뀌어서 이제 위치가 바뀌어서
결국에 세 명은 아직 신업체거든요.
네.
저쪽으로 사람들이 이동을 못하지.
예,
세 명.
해운대 쪽 한참 하다가 다시 이쪽으로
3명, 예.
부산에
바뀌는 건 이쪽에 광안리도 오고, 젊은 사람들 또 광안리 위주로 많이 가고.
아마 정보통신은 전기도
광안리 토요일 가면은
광안대교 야경 때문에 아마 그래 많이
하고 신호도 하고 통신도 해요.
예, 토요일 가면은 진짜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.
돌아다녀갖고
막, 지금 막, 산책 한번 나갔다.
부산은 서울도 그렇지만 젊은 사람들하고 저기 뭐야 그 가는 데가 좀 양분돼 있어요.
저는 일 조금 하긴 하는데,
맞.
봅시다. 그냥 보면 뭐, 있다 보면 뭐 좀, 알짜리가 생기면.
하나 더 주셔도 되겠네요. 어차피 식사고
예,
<laughs> 지금,
가서.
예, 요거는 더 채우고.
모래벌레 9명도 지금 오늘 전화 왔죠.
예.
자리 좀 내놓으라고. 9명.
그러니까요.
운영하는 관리자 한 3명 빼고 9명.
아니, 근데 그때도 저도 고래불 사실은 전차선 가고 싶었죠. 내용을 어느 정도는 아니까 이제 하더라 들어가지고요.
<laughs>
근데 황 사장님하고도 1년도 안 채웠는데 참 갈래니까 멋있게 하잖아요, 그것도.
맞아요.
그리고 중간에 사람 구하려고 물론 이제 해주신다 했지만은 그 뭐 제가 경력이 뭐 다른 경력이 많이 차 있으면 또 덜 하기도 한데 나도 경력
아,
지금 초급을 조장해놨어요. 초급을 조장시켜놨어요.
거기는 경력자가 한 분밖에 안 계시더만.
올해 그 6월 달에 정기,
예.
부산에 저 경남본부 계시다
철도 정기 시험
예.
이제 성함까지 생각 안 나는데 그거 빼고는
보신
올해, 내년에 봐요.
다 모르던데 전차선을요.
올해 시험 안 봤거든요.
아, 올해 안 보셨어요?
예.
문.
내년에 보실 거예요?
아,
네, 내년에 보려고.
아유, 내년에 또 만나겠네.
그게 뭐고, 거기는
그거 한번 해보려고.
아,
저는 여기 자꾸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론은
신설선에다가, 그
예,
필기는 그냥 부산에서 제가 인강 들으면서
다음에 열차도 별로 없어.
예,
음,
하고 필기할 때
아직 하자 보수 기간이야.
실기는 해야 돼요.
예.
예.
올해 제가 6월 달에 시험을 봤거든요.
갈 게 별로 없어.
아,
그냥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거예요.
실기도 아마 여기서 할 거야.
근데 우리 변전은 틀려요.
네.
그거는
저기
얘기 들으셨죠?
하나 나가버렸잖아.
실기도 저기서
얘기
나갔잖아요.
한대요.
예.
들으셨죠?
실기도 학원에서 한단 말이에요.
변압기 그랬지.
아, 그것도?
여기서 이제 한 정거장 가셔야 돼요.
영덕에 그때 불
여기서
아, 여기 보고.
어마무시하게 또 해가
대전역에서 저 지하철 1호선 타시면은 중앙로역이라고 있어요.
저거는 이거예요. 철도에서, 철도 전기에서
예.
거기 바로 조금 한 5분 걸어가면은
전기 옳은 기술은 변전소하고 수전소고,
아, 맞아요. 아까 보니까 거기도.
전기학원이라고 있어요.
거기는 옳은 기술이 있어야 돼.
아, 예, 그걸로 다 위탁.
그 원리를 모르고, 아, 이게 와가지고 트림이
필기 실기 다 하구나.
필기도 거기서 하고.
나거나, 계전기 동작하는 거 이걸 모르면은 뭐 어디서 전차선은 그런 게
제가 올해 잠깐 떨어져가지고 문제를
되겠네요.
아, 보셨어요?
없어요.
문제가
떨어지면 갖다 붙이면 되는 거야.
제가 세 문제 원래 한 문제는 연습만 그것만 하면 되는데 세 문제는
<laughs> 맨 기가 한 개 나무 비는 거 밖에 돼 있어, 뭐가.
아, 그거 오래 보셨구나.
어떻게 보면은 예, 그렇게
<laughs> 무식한 거야,
아, 그런 게 정해진 게 아니고
어떻게 보면
전차선은.
근데,
몸으로 좀 배우는
올해 묻었을 되는데, 그래야
<laughs> 그런 거라니까.
느낌이 있고.
원리는 다 똑같을 거죠?
아, 연은 진짜
세기를.
어차피
많았어요.
올해가 절호의 찬스였어요, 올해가.
지금도 보면 병곡 아시죠?
예,
고래불
아, 그럼 이때까지
예.
있는데 병곡.
그러면 지정된 거 그거 하나만 하면 되네.
거기 SSP도
네, 그래서
예,
거기도 소화가스도 다
올해
그게, 그것만 계속 하고 연습하는
날아가고 지금도 비어져 있거든.
누가
거야.
네?
날아갔다고?
어디서?
거기도 이제 소방, 아니요, 이제 소화가스.
대전 여기 저 정부가
아,
그것도 다 날아가서 지금 아마 어느 쪽에서 이제
집이 울산인데 저 강원도 춘천 가서 갔거든요.
학교가
책임 권한 때문에 아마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
<laughs> 없어가지고요.
아, 시험실 장소가
안
대구
된 것 같아요.
채우더라고 그걸 아직까지.
공단권이 공단권이니까.
아예 한 군데도 없어요.
그래요. 그럼 저도 올라가야겠네요.
경주가 하나 있었지 않았나요?
그랬지 뭐 유난히 많더라고요.
경주인가? 하나?
다 카드 장강진씨도 내 이날 이때까지 근무해도 <laughs> 변압기 되는 거 처음 봤다면서.
광주, 그다음에 또 합동, 대전, 의왕.
<laughs> 나도 못 봤는데
춘천에
아, 춘천에도
그래, 내가 있던 사람들
예, 춘천에
그 일진거리 했던가?
합덕에 그 옛 공고에
아유,
거기 합판도 더
가서 봤잖아.
일진이, 일진 변압기가 터진 게 열 몇 개가
얇고 또
음,
된대.
저기 뭐야
뭐 많다더라고.
그래가지고.
피스 있잖아요.
네.
<laughs>
피스도 원래 지금 되는 인수도 그대로 안 지급을 했고요.
그렇지. 지금 뭐 가스가 계속 지금 녹이 되고 있거든요.
음.
아직도.
여기는 사람들 거의 다 떨어졌어요.
그거는 뭐
자체도.
아, 갑자기
동남이지만은
예,
시험 환경이
다
다
그렇고.
열악했군요.
엄청 주문 안 마셨는데,
잡아도 또 녹이 되고 잡아도 녹이 되고
내년에는 합판 안 해요.
예, 그건 알아요.
예.
아, 그래요?
예, 합판 안 해요.
잘 안 잡히더라고요.
바뀌었어.
그럼요. 뭘로 해요?
내용이 좀 바뀌었어요.
예, 저기,
케이블도 준비해 드려야 되고요.
장강진이랑
네, 우리가요?
예.
네,
변전에 근무했어요.
오히려 더
판때기 좋은 거 있어요.
예.
아, 그래요. 내가 여러
유치한
김정문 씨는 변전에 내가 보니까 거기
가지로
거기서 취급하는 저기
안 했고,
전자선만 하셨다 하던데.
판이 저기 플라스틱 판 뭐 이런 걸로다가 되는 모양이더라고.
응. 대구 있다가 내 있을 때 부산에 들었는데, 근데 출근하고 그 사람들
합판이 아니고.
피스도 전부 약간
조금 그 장강이나 둘이 비슷한데 소통이 약간 문제가
싸제로.
케이블 쓰던 거 있잖아요.
있는 사람이야.
그거 갖다가
맞습니다. 예, 다 알고 있어요, 저희도.
<laughs>
피스도 안 나오고
<laughs> 사람은 뭐, 지내보면 다
응.
아,
예,
아니까
그쪽에,
뒤에 이거 다 뚫려 나오는 거 괜찮냐고 막 사람들 물어보고 난리도 아니었어요.
똑같은 <laughs> 생각을 다들 하고 계시네.
아, 얇은 거 됐구나.
저 그래.
의사소통에 문제가 있어.
일하는.
나도 올해 떨릴 뻔했는데.
몇 명 봤는데.
예, 제가 있어 보니까 거꾸로요.
거의 한 10,
테크 쪽에 일하셨던 분들이 훨씬 더
아, 10명.
모든 면에서
음,
저 뭐, 뭐,
저는 그렇던데요.
<laughs>
제
내년에는
모르겠어요.
지내보니까 이거 유일하게 또 그래서 그런가는 모르겠는데.
김해가 막, 우리 붙었어야 돼. 정말 아까운데,
<laughs>
왜냐면은,
그거.
간부까지는 간부까지 와가지고
옳은 사람은 다 감리를 갔어.
예.
그 감리까지 못 간 사람들이 그거 간 거예요.
수업자들이 말을 걸지 않나. 저 밀어넣을까 말까 좀 고민 진짜 많이 했다니까요.
아주 그냥 가족 같은 분위기가 정말
우리 박성재 씨는
그리고 기준도
좋구나.
뭐 그래 갔지만은, 별도 있다 그 근무한 사람들은 다
애매한 거예요. 뭐 이게 뒤에 우리 콤을 이렇게 하나만 먹으면
가족 같은 분위기가 정말 좋구나.
뭔가 문제 있는 사람, 우리도 문호기 씨도 이 친구는 내가 이제 데리고 왔는데, 그것도 약간 애로가 있어.
여기에서 양쪽은 콤 해가지고 이렇게 빼고 이쪽에서 뭐 하나씩 하셔야 되는데 어떤 선생님이 하나 갖고 다 연결하는 거고
그런데
음.
전기선 계속 해도 되는데 그 사람은 정상이면 내가
우연찮게 집에 놀고 있어서 내가 데리고 왔지만은,
아, 그러니까
예,
<laughs>
다 커먼 시켜가지고 다 연결시킨 거야.
아니까는 이거 동작은 된다 이랬는데 그걸 가지고 거기서 또 자기들끼리 뭐 대화해보고 이거 어떻게 채점해야 되냐 뭐
글쎄. 그래도 뭐,
그럼,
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.
그래도 두 사람은 그래도 저기 뭐, 악이나 이런 건 없어요.
그러면 올해 그 동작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?
동작은 됐어요.
아, 맞아요.
예,
처음에 얘를
네, 그건 없습니다.
없고 또 기술적으로 또 알아서 또 열심히
제일 마지막 선을 제가 바꿔서
네.
하고 그런 스타일이 뭐 깨물고 이런 건 아니야.
그렇게 해버려서 그러니까 두 개를 저는 이제 기능사 기사 다 있거든요.
예, 그건 맞습니다.
그러니까 좀 안이하게 이제 생각을 좀
예.
음,
했어요. 그래서 네, 그리고 네,
그래서 더
아이, 참.
그래가지고 마지막에
긴장해야 돼.
참.
하나씩 하나씩 연결해야 되는데
그럼 긴장해야 돼.
딴 다.
다 이거 두 개 그거 그거 양쪽 떨어진다 그래가지고 했는데 이 바꿔서
예.
아, 큰일 났다.
바꾸자고 해가지고 생각을 했는데 오른쪽부터 해야 되는데
오늘 약속했는데 더 먹었다.
저거는 고급이다 이거죠.
왼쪽부터 예.
왼쪽부터.
다 고급이죠. 뭐 철도 출신들이야 뭐 다
아,
고급이다.
고급 아닙니까?
아예 모르는 사람이 떨어지거나 조금 저기 알아가지고 덜렁덜렁 하다가 더 떨어지고 그래요.
아유, 내가 저기 GTX A 라인에 그 소장을 조금 바꾸긴 해야
예. 끝까지 전담해야 돼요.
전기기능사 갖고 계시면은
되는데, 아, 좀 그렇다.
운정 쪽이에요.
아무것도 아니죠.
문제.
그거보다는 저기 우리 제가 옮겨놨는데 그 조금밖에 안 해요.
소장이 아무 할 일이 없어. 근데 관리를 잘
아, 여기를.
연습은 이제 실전 경험은 두 번밖에
못하네. 아유,
예, 어차피 이제
안 해요.
철도공사 출신인데.
그 마무리를 어떻게 하냐 그것만 하는 거다.
저기 우리 저기 회사에 있던
왜냐면 나머지는 다
그 기능사 하셨으니까 원리
애도 우리가 나갔는데 하나는 한
근데 네 명이 추가로 투입할 확률이 한 봄 되면 것 같은데.
비번 쉬는 날도 와가지고 막 창고에 가서 연습하는 거야. 한 5번 연습하고 가는 거야. 근데 한 애는 딱 한 번 하더니 안 하는 거야. 그럼 떨어졌어.
나는 여기 와가지고 여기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여기서 했어요.
역시 하는 만큼 나옵니다. 예.
그때 모자랄 것 같아가지고 나는 하나 예비를 더 구입을 했어요.
문정이면은 지금 거기 들어가 있는 게 뭐 들어가 있죠?
근데 집에다 갖다 놓고 집에서 좀
대표님 얘기하시는 게
집에서 연습하시고
했어요. 또
전력,
여기 오면
학생 때 너무
그래.
문정 전차선밖에 안 해.
구입해가지고 집이 멋이면은
아, 전차선,
네.
너무 학생들고 하면은 나중에 이제 그 학생들
변전하고요.
연장 안 해.
그
전차선만?
아니, 전차선만.
구입하셔가지고
음,
연장 당연히 직접 하고,
예,
집에서 예.
음, 전차선만.
밤 10시에 내려가야 아침 9시까지.
그러면 10만 원밖에 안 해요. 그럼 그거 사가지고
아침 9시요?
달달달 외워야 돼. 그래서 왜냐면은 하다 보면은
아침 9시에 나온다고요? 전차선인데?
출퇴근해.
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몸이 익어.
근데 일은
아, 전차, 예.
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
1시 반부터
몸이 익어야 된다고.
오시는 게
4시까지.
아, 당연히 예.
그러겠죠. 근데 아침
예, 일주일에 한 번씩은
오고 그도 집에서
9시까지 사무실 대기했다 나옵니까?
오시고 그리고 이제 시간 나면은 집에서 한 번씩 그 저걸 해보세요.
전차선인데도 그래요? 아,
복귀도 하고.
그러면 자기가 부족한 걸 느껴요.
열차가 5시 운행하는데 9시까지 대기하는 거예요?
근무 시간은 그래 맞춰놨어.
아, 근무 시간을.
눈으로 보면은 될 것 같은데요.
아침에 이제, 그날 다니는 8시간, 10시간을 맞춰놨기 때문에.
몸이 익지를 않으면은 몸이 안 가. 소용없다고.
전기기능사도 있고 뭐 다
이 당도
예, 몸이
있는데
저도 기능사도 있는데.
가야 돼.
있는데도 이거 안 해보면은 몰라요.
밤 10시에 출근해.
아, 그러니까, 예.
왜냐하면 이게 또 일반 전기하고는 또 일반 전기가 더 복잡하잖아요.
형 기능사 시험 칠 때도 두 번 떨어졌거든요.
그래요?
하다가. 예.
여기는
그러면 뭐 또 저기 하시겠네.
조장, 부조장,
근데 가끔씩 있잖아요.
아, 부조장도 있어요?
또 초급 이렇게 나요.
시험 운이 징글징글하게 없는 사람도 있긴 있다 하더라고. 내가 감독관 얘기를 들어보니까 다 맞췄는데 이게 작동이 안 되는 거야.
네 명이 출근, 네 명.
음.
왜 안 되냐니까. 나머지는 릴레이가 있잖아.
철도은행은 안 들어가십니까?
예?
그럼 철도은행은
음.
작동을 안 하는 거야.
오늘 안
안
아, 그치.
가잖아.
들어가죠? 안 들어갑니까?
그게 보네. 예.
예.
자기 직원들이 오는데,
아,
직원이래
오늘
직원들.
그래도.
안녕하지 할 일이 없어.
그렇긴 하겠죠.
안 그러면은 거기서 빨간 램프 있잖아.
딱 라인 하나인데, 딱 죽여버리는데, 다 죽여버렸는데, 뭐 해?
빨간 거 뭐 초록이 이거 왔다 갔다 해야 돼. 이게 그대로 켜져야 되잖아.
아, 그냥 직원들이 직접 하고.
근데 하나만 깜빡거리는 거야. 하나는 안 되는 거야.
반지도 승인 다 먹고 저기 맘대로 반대 시켜나가고 그러니 뭐, 몰라.
근데 나머지는 제로가 안 시원찮은 거야. 그럼 이것도 떨어지는 거야. 예.
반지가 못 주래.
그거 완전히 저기 좀,
아, 이거는 진짜 열받겠다.
사람으로 해, 사람으로 다 해버렸네.
예, 연어지경이라니까.
그러니까 그건 안 좋구나.
근데 어쩔 수 없다는 거야.
혼자 뭐 하시죠?
살아야 돼.
위쪽.
아유,
난 이번에 좀 그 감독관을 잘 만나가지고 딱 봤는데
별동대, 별동대.
근데
철도공사에 반지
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.
대표님 얘기 대사람은 그런 게 뭔지 다 그러더만.
10개 있거든. 근데 전화하면 귀찮다고 너끼리 알아서 하라고. <laughs>
철도 운영 안전관리자가 배출 인원수가 너무, 저도 2020년도에 딸 때 제 18기였었는데 전체적으로 했을 때 한 기수에 보통 60명 정도 막 되잖아요.
그래가지고는 이 감독관이 그걸 여러 번 해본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되는 것 같은데 불만 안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그 램프가 불량일 수가 있다.
그럼 1년에 나오는 배출하는 인력이 엄청 많거든요.
우리 제가 좀 전에 얘기했던데 그 얘기하는데 저기 그 감독관님 했던 분인데 그분이 그런 지금 똑같은 얘기를 한 거야.
내가 21년도에 했는데 그때 저기 1000 한 2, 300 했는데 지금은 1500, 1600명.
자기가 감독관 경력이 많으니까 딱 해보면은 이 안 되는 게 보면 딱 보면은 아 이게 재료가 싫다고
매년 나오는,
철도공사 퇴직자는 무조건 다 받는다고
이게 안 돼요.
근데 감독관에
보면 돼요.
그러니까요.
따라서
그다가 지하철,
예.
그리고 뭐 나 그냥
예.
일반.
무시하겠다 그러면 그건 어쩔 수 없지요.
예, 근데 그 사람들은 살려줄 마음이 있다면 인정 얘기하는데 오늘
제가 그 교육받을 때
네.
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은 다른 바꿔서 끼워준대야.
100명이면 한 90, 한 5% 정도가 학교에서 교사하셨던
다 주는구나.
아니
분들,
아니 사람마다
요걸로
퇴직을 남기신 분들 이렇게 다
사람 따라.
남의 걸로 그러니까 남의 걸 쓰면 안 되고
오시고 나머지 뭐 5%가 일반 이렇게.
그렇지, 뭐 일반인들은
예,
내가 고른 거니까
몇 명 안 되지.
예, 예.
하나는 들어오는데 하나는 안 들어오는 거예요.
딱 있는 거. 예, 예.
근데 그래서 그때 한 얘기가 매년 이렇게 막 1000명 이상씩 배출되면은
근데 정상적으로 톡톡 소리는 나는 거야. 그러니까 그러면은 요걸
근데
이게
떼어가지고 여기
그 일하는 사람이 10% 안 돼.
실효성이 없는 거 아니에요?
뭐야 그 저 뭐야 램프
맞죠?
일하는 사람이.
어디 가도 그런 것 같아요.
1에서 저 2에 있는 걸 램프 1 거
실질적으로 하는 사람은.
저도 생각했던 게, 아니 이렇게 많이 배출되면은
떼어가지고 안 들어오는 거기다가 붙여가지고 그거 들어오면 인정해 주겠다고 하더라고요.
정치
그렇지, 맞아요.
이게 실효성이 있는 거냐.
아니, 움직이는데 불만 안 들어온다 그러면은,
그러니까 그게 들어오는 거예요. 음.
그래서 조금 뭐야 그 인정머리 있는 감독관 만나면은 그런 것도
그런 얘기도 했었는데 그때 그 저기 저 주관하신 분이
예.
좀 보여주는데
그렇죠.
저
인정머리
그게 대사람 대답이 안
산업인력
없는
되나?
관리공단에서
사람들은
<laughs>
이거를 이렇게 하면 안 된다.
현장만 딱 보고 끝나는 거야.
이거를 시험을 이렇게 보면 안 된다라고 몇 번 또 클레임도 걸고 했다 하더라고요.
거기에 이제 그 산업인력공단에서 그 감독관이 또 한 사람 따로 나와요. 그러니까 네 명이더라고 전체가.
왜냐면 합격률이 뭐 98% 그러니까.
우리 한 10명, 10명인가 11명이거든요. 시험 본 사람이. 응시생을 보는데 감독관이 4명이야.
거기가 산업인력공단하고 관련이 있어요?
아, 관련이 없는데
근데 이제 세 사람은 그
네.
그게 어떻건 그 운영 아닌데 자격을 주는 거잖아요.
뭐 학교나 뭐 이런데 그 뭐 그 감독관이고 한 사람은
자기
협회
산업인력공단에서
쟁이니까.
예,
자체에서 주는 거잖아요, 그죠?
감독관이
예, 예. 근데
국토기동 아니에요? 국토기동.
아니,
아, 국토부
국토기동.
직접 나와가지고
안에?
예, 그래서 이게 문제가 있다.
다 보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그 사람은 역할이 없으니까 그냥 빨리빨리 하면서 오히려 감독관들을 더 잘하는 거야.
아니, 뭐 합격률 98%면은 그냥 거의 다라는 얘기잖아요. 그중에 문제 있는 사람 두 명 정도 외에는.
그거 보니까 감독관들이
그거는 합격률 가지고 얘기하면 안 되고, 왜냐하면 그거는 3주 동안에 한번 걸려가지고 주는 것
그래, 그래.
그렇지, 너무
뿐이지.
그렇죠.
멀어가지고.
예.
<laughs>
그거는 자격증이, 예.
대표님 좀 가보겠습니다. 예, 수고하셨죠?
예.
예.
네, 네.
들어갑시다. 예.
몇 시차 끊으셨어요?
그건, 그래 얘기하면 안 되지.
아이고, 좀 땡기셔야 되겠다. 근데 토요일이라서 없을 것 같은데.
그때도 보면은 한 두 분 정도가 이제 공부를 안
예, 그래서 버텨야 됩니다.
8시면은, 집에
하시더라고. 계속 잠만
많이 떨어지면 한 대여섯 명
뭐
주무시고.
떨어져.
부산으로 가면
주무시고. 근데 그래서
<laughs>
여기서 뭐 아무리 해도 1시간 반 이상 걸리는데, 부산까지.
이제 우리끼리 얘기할 때 저 두 명은 떨어질 것 같다. 그래서 떨어졌어요.
9시 반.
그 두 분 강사 하시는 분이.
집에 들어가면 한 11시 되시겠는데.
예, 그,
두 분은 다음 차시에 시험 보시라고, 한번 보시라고 하더라고.
뭐 그런 거는 익숙하니까 밤에 일하는 사람이니까.
근데 지난번에 우리 여기 실습할 때
내일 또 근무하실 거 아니에요?
네.
어떤 분이 계속, 아니, 이거 그까짓 거 뭐 도면 갖고 가면 되지, 이거 뭐라고 안 갖고 못 갖고 가냐, 막 그러셨거든.
아, 나는 잠이 되지. 아니, 그러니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
그래서 재회하셨거든?
아, 그러면은 저 역할이 뭐세요?
그래서 제가 아, 현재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, 머릿속에 암기를 하시던지, 뭐 어떻게 뭐 웬만하게 갖고 가지, 갖고 가면 걸리면은, 어떻게 국가에서 하는, 인력공단에서 하는 시험인데, 그러면 안 된다 했더니, 아, 관계 없다 하더라고.
저는 이제 그 안에 그리고 지금 겨울이라서 그런데 여름이라든지 크리스마스 다가오고 뭐 크리스마스 다가올 때는 일도 많이 해야 되거든요. 그 위에 공백기. 공백기.
또 떨어졌잖아요.
예, 예, 예.
일이 많이 없어요.
아,
일이 많이 없는 기간이라 가지고 그래서 제가 요즘
아니, 어떻건, 국가에서 하는 시험인데,
그럼 시설기사가 아니시네요, 그러면.
예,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계장은
그 대충 뭐 갖고 와서 손보면 되지 않냐고 그러면,
예.
아닌데 그 뭐 한마디로 말해서 관리소장 따까리
그때 들었잖아요. 또 떨어졌어요.
예.
그런 거라서 어차피 뭐 정기 경력도 되고 하니까 아직 경력이 제가 기사가 아니고 산업기사다 보니까 경력이
그, 저기, 그 흐름도 외우려고, 그,
아,
4년을 채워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채워지지가 않아요.
카피해갖고서 계속 들어가면서 막, 그 외웠는데,
그거 1년만 더 하면 이제 채워지니까 그거
지금도 그냥 그리겠네, 씨.
뭐 나중에 과정을 하든지 뭘 하든지 뭐 안 하겠습니까?
ATPT, SR, ATPT, I.
아, 이거 다 없애야 되는데 큰일 났다,
난 저는 철도 쪽으로 하고 싶어요.
아, 모아서 나중에 드시면 되죠, 뭐.
이거. 응?
손 안 댔으니까는. 다 젓가락 먹었으니까.
아, 요새 이거 뭐, 누가 이렇게 먹다 남은 거 잘 안 먹어.
지도하세요. 왜냐면은,
이거 다, 여기 다 없애야 돼.
아이고, 어떻게.
여기 다 없애야 된다고. 예? 무조건 다 없애야 된다니까.
아, 그 날짜를 뒤바뀌어야 돼. 날짜를.
네, 날짜를 비교하잖아요.
아, 그래.
예, 그거 거의 다 나온 거예요. 응? 어려워요?
필기시, 기능사. 철도.
아이고, 이거 이렇게 만드는데, 쓰레기 만들어야 되는데.
야, 그래.
맞습니다. 예, 예.
나도 빨리 치우려고 그랬더만 그것도
이게 정리해야 되겠네요.
이거 페트병, 이거 쓰레기만 여기다 버려가더라고.
부족한 게 있는데 그게 그것만 다 외워가지고
예. 마감 줘야 되겠지. 와, 그럼 그 정도만 해도
표들은 몇 시에 저 타고 내려가십니까?
저요? 기차?
예.
저는 8시입니다.
아, 8시 비슷하네.
너무 저는 6시 50분인가요?
아, 그렇구나. 제가 사이네. 쟤는 7시 반인가. 혹시나 싶어가지고 시간을 위에 거를 좀.
그, 세 분은 같이 계시면 되겠네.
근데 아까 올라오면서 보니까 또 내려가는 기차 열차표는 또 꽤 있더라고요.
아, 하행선은 계속 있는 모양이네요.
내려, 아, 예.
그 서울
그래서,
그러면 땡기세요, 그러면은.
올라가는 거는 다 매진이던데.
아, 예. 그래서 이제 혹시나 싶어가지고 중간쯤 되는 거 하나 끊어놨는데,
가시는 거 땡기세요, 그러면은.
아, 좀 구경해볼까?
그러면 땡기보세요, 한번. 제가 보고.
야, 지금 5시니까 뭐 좀 더 이따 나가도 되겠네, 뭐. <laughs>
네.